이제는 앞으로는 왜 이 체질을 알아야 되느냐 하면 앞으로 운용시대이기 때문에. 운용시대. 운용시대에는 뭐든지 팀을 이루어서 운용하고 뭐든지 같이 운용하고 같이 손을 잡고 뭐든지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뭐라고 이야기하냐? 융합시대라고 한다. 융합시대는 이제 내 혼자 잘났다고 일이 되는 시대가 아니고 우리는 같이 뭔가를 해야 되니까 융합이 돼야 되는데 이 융합의, 융합론의 어, 이게 어, 체질 융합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체질마다의 어, 우리가 특성이 다릅니다. 아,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고 무엇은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 게 체질마다 전부 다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는 게 융합이에요. 어, 요렇게 해서 우리가 내가 풀라고만 들지 말고 융합해서 뭐든지 같이 연구하면서 잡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해 못하는 사람도 아, 왜 이해를 못한다라는 걸 알고 서로를 대하면 오해가 안 생깁니다. 어, 어, 그래서 체질 때문에 우리가 어, 그런 거를 빨리 흡수 못하는 분도 있고 빨리 흡수하는 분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우유부단한 사람도 있고 뭐 요런 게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우리가 같이 아, 알고 대하면 어, 그래서 우리 정법 가족은 체질 공부는 다 하라는 겁니다. 사상 체질부터. 응? 아, 뭐 이렇게 사상 체질을 공부하라 하니까 금방지게 팔체질까지 하려 그래요. 어, 사상 체질을 다 하고 나서 팔체질을 하는 겁니다. 응? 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미래는 사상 시대가 된 겁니다. 우리가 지식을 다 갖추고 나면 운용시대가 되기 때문에 내가 모자랄 때는 내를 갖추는 시대고 이 사회가 힘이 없을 때는 힘을 갖추는 시대고 나라가 힘이 없을 때는 힘을 갖추는 시대입니다. 이 갖추는 시대가 선천시대로 끝났다. 이제는 운용하는 시대입니다. 얼마나 운용을 잘하느냐. 우리가 갖추었다고 백 퍼센트 갖춘 게 아니에요. 갖춘 걸 얼마를 갖추어야 갖췄다라고 하느냐. 칠십 퍼센트를 갖춘 걸 갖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가 칠십 퍼센트를 다 갖추었다 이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는 뭔가, 어, 전부 다 작품을 만들라 그러면 이제는 운용을 바르게 해서 작품이 나오면 백이 올라가는 거죠. 어, 요렇게 되고 이제 앞으로 미래는 운용시대지 더 갖추는 시대는 아닙니다.